안녕하세요. 온라인학교체육 롤링로프 플레이로프 첫 번째 시간입니다. 롤링로프는 점프가 없는 동작으로 공간만 확보되면 실내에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롤링로프의 줄은 일반 줄넘기 줄보다 약간 두꺼워서 움직임을 보다 쉽게 느낄 수 있으며 이때 손의 조작 능력 및 리듬감을 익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줄의 원심력을 버티는 동작과 상체 회전을 통해 코어와 팔과 어깨 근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롤링로프 첫 번째 시간으로 기초 동작 위주로 배워볼 건데요. 활동에 앞서서 천장, 형광등, 주변에 줄에 걸릴 만한 물건들이 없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안전한 공간을 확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배워볼 활동은 팔자 돌리기 오버핸드 동작입니다. 오버핸드는 팔을 앞쪽으로 돌리는 활동인데요. 시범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잘 안 보이니까 옆으로 서서 먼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으로 팔을 치우친 다음에 왼쪽에서는 왼손이 위로 가게끔, 오른손이 아래로 가게끔 해서 앞쪽으로 돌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오른손이 위로, 왼손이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는 줄을 잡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아까 본 것처럼 줄을 잡은 상태에서 앞쪽으로 돌려주도록 할 거예요. 자, 시범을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왼손 위, 오른손 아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오른손 위, 왼손 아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시범 보여줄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옆으로 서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부터는 30초 동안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 건데요. 천천히 해도 괜찮으니까 줄이 꼬이지 않도록 집중하면서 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이번에 배워볼 활동은 팔자 돌리기 언더핸드 동작입니다. 앞서 배운 overhand 동작은 팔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팔을 돌려줬죠. Underhand는 밑에서 위로 팔이 올라가게끔 돌려주는 게 underhand 동작입니다. 자, 바로 이번에는 줄을 잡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nderhand 동작은 반대로 왼쪽에서 시작을 할 경우에는 왼손이 아래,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 자, 시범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반대쪽 오른쪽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오른손 밑에 왼손 위에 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동작을 연결해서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팔자 돌리기 underhand가 완성이 됩니다. 시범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30초 동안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한 것처럼 줄이 꼬이지 않도록 집중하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해요. 자, 30초 준비 시작! 이번에 배워볼 활동은 팔의 줄감기 동작입니다. 먼저 양손으로 줄을 잡은 후에 몸 뒤로 보내줍니다. 줄을 앞으로 보내는 동시에 오른쪽 팔을 뻗고 왼쪽 반대쪽 팔은 오른쪽 팔에 따라갑니다. 이 상태로 뻗은 팔로만 줄을 돌려주고 앞쪽으로 감아주고 다시 풀어주는 동작을 진행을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다 풀었을 경우에는 반대쪽으로 왼쪽 팔로 이동해서 왼쪽을 감아주고 다시 풀어주는 동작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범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준비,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풀고 하나, 둘, 셋. 왼쪽 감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풀고 하나, 둘, 셋, 넷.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30초 동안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은 몸 뒤에서부터. 자, 준비 30초 시작! 이번에 배울 활동은 dragon roll 동작입니다. 줄을 몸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내려놓은 후에 상체만 이용을 해서 하는 동작인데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상체를 움직이고 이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갔을 때 줄을 뒤로 넘겨줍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어왔을 때 줄을 앞쪽으로 넘겨주는 활동입니다. 천천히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오른쪽, 왼쪽으로 와서 넘기고 반대쪽 가서 다시 앞으로 넘겨주는 활동입니다. 뒤로 돌아서 한번 동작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오른쪽, 왼쪽, 넘기고 반대로 넘기고. 이 동작을 연결하면 dragon roll 동작이 완성됩니다. 시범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해도 괜찮으니까 좌우 생각하면서 30초 동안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이번에는 지금까지 배운 모든 동작들을 연결해서 로프 퍼포먼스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팔자 돌리기 overhand 4번, 팔에 줄감기 4번, 풀기 4번, 팔자 돌리기 underhand 4번, 팔에 줄감기 4번, 풀기 4번, 마지막 dragon roll까지 4번 진행하면 로프 퍼포먼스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시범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천천히 할 테니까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overhand로 시작을 하고 왼쪽부터 시작합니다. 자, 준비, overhand 시작! 팔에 줄감기, 풀기, underhand, 줄 감기, 풀기, dragon roll. 이 동작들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면 로프 퍼포먼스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30초 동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롤링로프 첫 시간 어떠셨나요? 열심히 한 친구들은 어깨와 팔이 조금 아플 수 있으니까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근육통을 예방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어려운 활동으로 찾아올 테니까 오늘 배운 활동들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